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참으로 묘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을 완전히 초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55장 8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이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이스라엘 바깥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 알듯이 하늘에서 강렬한 빛이 내려 비칩니다. 바울이 그 빛 때문에 땅에 쓰러집니다. 빛으로 인해서 눈이 상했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손에 끌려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에 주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사울에게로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22년이 지났습니다. 바울 사도는 정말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앞에 섰습니다. 손으로 제스처를 해가면서 길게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입장을 정확하게 변호하면서 왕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8절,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왕 곁에 있던 로마 총독 베스도가 보다 못해 소리를 지르면서 바울을 저지합니다. 24절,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감히 누구 앞이라고 그런 말투를 하는가, 이런 뜻이겠죠.
바울이 베스도에게 대답합니다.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닙니다. 왕께서 이 일을 아시기 때문에 내가 왕께 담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로 아나이다. 상황이 이에까지 이르자 아그립바와 베스도 그리고 함께 상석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왕과 총독 그리고 그들을 보좌하는 최고위층 사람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을까요? 바울이 찾아가서 만났습니까? 바울이 사정사정에서 모여달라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총독이 만든 자리였습니다. 최고위층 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지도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고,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아그립바 2세도 그 여동생과 함께 임석했습니다. 이렇게 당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가장 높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인 자리가 어떤 자리였습니까? 놀랍게도 죄수 바울의 재판 자리였습니다. 바울은 그 자리에 피고로 섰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바울을 고발하는 원고 자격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아그립바는 어떻게 왔습니까? 베스도가 일부러 그 자리에 초청한 것입니다. 자신이 로마 총독으로 모든 권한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부임해 온 지 불과 한 달밖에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오랫동안 통치하고 있던 아그립바의 조언이 필요했던 거지요. 세상 어떤 사람이 무슨 방법으로 이 사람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을 수 있었을까요? 이해관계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잔치를 베풀어도 어떤 행사를 한다 하더라도 이 사람들을 한자리에 모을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베스도가 모든 사람 앞에서 유대인들이 고발하는 바울의 죄목을 너무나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25장 19절, 오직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바울이 살아있다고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입니다.
부임한 지 한 달도 안 되는 베스도가 바울의 말을 너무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자리에서 재차 반복해서 모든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분명한 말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뿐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억울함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도 바울 사도도 재판 자리에 죄인으로 서서 하나님의 진리를 전했지 않습니까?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용기를 잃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맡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